한 해 땀 흘려 지은 농사. 그 수확물 앞에서 농부 부부는 기뻐해야 마땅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해마다 추수철과 명절이 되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시골에서 농사를 이어받은 막내 아들과 그 가족이 겪는 현실적인 갈등. 듣다 보면 여러분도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게 될 것입니다. 과연 누가 옳은 걸까요? 논밭이 끝없이 펼쳐진 한적한 시골 마을에 네 형제 중 막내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형들은 하나둘씩 모두 도시로 떠났습니다. 부모님이 마련해준 자금으로 도시에서 집을 사고 안정된 직장을 구하며 각자의 가정을 꾸려나갔습니다. 오직 막내만이 고향에 남았습니다. 연로하신 아버님은 입버릇처럼 막내가 농사일을 물려받아야 한다면서 논으로 밭으로 데리고 다녔습니다. 결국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논과 밭을 상속받았습니다. 그렇게 형제 모두가 떠난 집에서 본격적인 농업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농사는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른 봄부터 시작되는 모판 만들기와 모내기, 여름 내내 계속되는 병충해와의 치열한 전쟁. 태풍 예보가 나면 밤새 뜬 눈으로 지새며 논둑을 지켜야 했습니다. 아무리 해가 뜨겁고 하루가 멀다 하고 폭염 재난 문자가 날아와도 농사일에는 때가 있었습니다. 더위에 몇 번이고 쓰러질 뻔했지만 일손을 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가을이 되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어지는 추수 작업까지 1년 365일이 모두 농사와 직결된 삶이었습니다. 그나마 성실한 남편만을 믿고 결혼해준 아내가 있어서 참을 만했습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에는 두툼한 굳은 살이 박였고 허리는 늘 구부정하게 굽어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해질 무렵까지 이어지는 고된 노동 속에서 막내 부부는 묵묵히 땅을 일궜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간을 견뎌낸 끝에 드디어 추수철이 되면 황금빛으로 물든 논에서 잠시나마 보람을 느꼈습니다. 콤바인이 지나간 자리마다 쌓이는 쌀 포대들을 보며 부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올해도 무사히 농사를 마쳤다는 안도감과 함께 말입니다. 하지만 아내가 시집온 첫해 맞닥뜨린 상황은 그리 유쾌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수확한 쌀을 형제들에게 나누어줬던 겁니다.
어머니의 지시는 언제나 명확했습니다. 큰아들 집에는 20포대, 둘째와 셋째에게는 각각 15포대씩 보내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몇 년간 형제들은 고마워했습니다. 막내 덕분에 좋은 쌀을 먹을 수 있다며 진심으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고마움은 점차 당연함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올해는 조금 더 줄 수 없겠느냐는 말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막내의 아내는 이런 상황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시집온 첫 해 처음으로 추수를 마친 날 밤, 정성스럽게 포대에 담은 햅쌀을 형제들에게 보내며 속으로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농사일에 손 하나 대지 않은 사람들이 왜 당연히 가져가야 하는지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세월은 계속 흘렀고 어느새 10년이 지났습니다. 형수들의 태도는 더욱 당당해졌습니다. 이제는 쌀을 받는 것을 마치 권리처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올해는 아이들이 많이 먹으니 쌀을 좀 더 달라는 요구까지 서슴없이 해왔습니다. 농번기가 되면 일손은 언제나 부족했습니다. 그런데도 도와주러 내려온 형제는 큰형이 유일했고 그마저도 1년에 고작 며칠 정도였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농사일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막내 아내의 가슴속에는 불만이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매일같이 땀을 흘리며 일하는 것은 자신들 부부뿐인데 수확의 기쁨은 모든 형제가 나눠 가져간다는 현실이 점점 더 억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형제들에게도 나름의 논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술자리에서 둘째 형이 입을 열었습니다. 논밭을 다 물려받은 것은 막내가 아니냐. 자신들은 손 털고 도시로 나온 것이니 수확은 형제들과 나누는 것이 당연한 도리라고 말했습니다. 셋째 형도 이에 맞장구를 쳤습니다. 결국 가장 큰 것을 얻은 사람은 막내라는 것이었습니다. 논밭이라는 확실한 자산이 있지 않느냐. 그런데 쌀 몇 포대 나눠주는 것이 그렇게 억울하느냐고 반문했습니다. 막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곁에서 듣고 있던 아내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논밭을 물려받은 것이 죄냐고, 그 땅을 지키려고 매일 허리 휘며 일하는 것은 자신들 부부인데 왜 수확까지 나눠야만 하느냐고 속으로 울부짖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또다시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명절 준비는 언제나 막내 며느리의 전담이었습니다. 차례상 준비부터 시작해서 온갖 음식 장만까지 모든 것이 그녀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형제들과 형수들은 추석 당일에 편안하게 내려와서 풍성한 식탁을 받아들일 뿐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은 식탁에서 둘째 형수가 자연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올해는 쌀을 조금 더 줄 수 있지 않겠느냐고. 자기 집은 아이들이 많아서 쌀 소비가 장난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막내 아내의 마음속에서 그동안 억눌러왔던 화산이 터졌습니다. 목소리를 떨며 말했습니다. 형수님이 정말 너무하신다고, 농사일을 도와준 적이 있느냐고, 명절 준비에 손을 보탠 적이 있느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자신들 부부는 1년 365일 땀을 흘리며 일한다고. 그런데 왜 당연히 받아가느냐고. 그것도 더 달라고 하느냐고 목이 메어 말했습니다. 형수들은 즉시 발끈했습니다. 자신들이 강제로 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고, 어머니가 주라고 해서 받는 것이라고 맞받아쳤습니다. 논밭을 물려받은 것이 막내이니까 형제들과 나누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막내 아내는 울먹이며 반박했습니다. 그것이 당연하다는 것이냐고, 농사일은 하지 않으면서 쌀은 당연히 받아가는 것이 가족이냐고, 그것이 형제의 도리냐고 물었습니다. 식탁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침묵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날 밤 집안은 완전히 두 편으로 갈라졌습니다. 오직 큰형만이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막내 말이 맞다고, 자신들이 너무 당연하게만 생각했다고 인정하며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형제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서로 속삭이며 말했습니다. 쌀 몇 포대 가지고 저런 난리를 치느냐고, 결국은 욕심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막내 아내는 방으로 들어가 펑펑 울었습니다. 남편은 마당에 나가 담배만 연신 피워댔습니다. 논밭을 물려받았으니 당연히 나눠주어야 한다는 그 말이 계속해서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명절은 더 이상 기다려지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피하고 싶은 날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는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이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논밭을 물려받은 대가로 평생의 고된 노동을 짊어진 막내 부부와 수확의 결실을 나누는 것이 당연한 권리라고 믿는 형제들 사이의 간극은 점점 더 깊어져만 갔습니다. 농사의 땀방울과 가족의 도리라는 무거운 짐. 과연 누가 더 큰 무게를 감당하고 있는 것일까요? 세대를 이어온 땅의 가치와 그 땅에서 흘린 노동의 가치. 그 사이에서 진정한 공정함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답은 여전히 찾기 어려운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막내 부부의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억울할 수밖에 없고, 형제들의 입장에서 보면 나름의 논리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 정답을 찾기 어려운 복잡한 가족 갈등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족들은 어떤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요? 현명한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로 찾아뵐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